안녕하세요, 루나틱 사이클링입니다. 아이폰이나 맥북은 애플스토어에서 구매하고 십사 일 이내라면 묻지마 환불이 가능합니다. 기업이 손해를 보더라도 소비자에게 충분한 제품 사용 경험을 제공하고 제품에 대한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정책이죠. 여기에는 기업 스스로가 자신의 제품에 대한 자신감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자전거 브랜드 트렉. 트렉은 국내에 알려진 것보다 훨씬 더 유명하고 규모가 큰 자전거 기업으로 자전거부터 헬멧, 의류, 라이트까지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는 종합 브랜드입니다. 트렉은 애플처럼, 아니 애플이 십사 일 환불 정책을 진행할 때 통 크게 무려 삼십 일 무조건 환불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삼십 일이라는 긴 시간을 테스트 라이드라고 생각하고 라이더가 자신에게 이 트렉 헬멧이 꼭 맞는 헬멧인지 판단할 시간을 제공하죠. 트렉이 얼마나 자신의 제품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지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헬멧의 보증기간 또한 이 년, 게다가 구매 후 일 년간은 낙차나 충돌사고 등으로 헬멧이 파손된 경우 무상교체 지원 또한 받을 수 있습니다. 불의의 사고를 겪고도 트렉 헬멧 덕분에 무사했던 경험 때문에 다시 한번 트렉 헬멧을 쓰고 라이딩을 즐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트렉 헬멧은 정말 안전합니다. 얼마나 안전한지 이를 수치로 볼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버지니아 공대 헬멧 등급을 보시면 됩니다. 이 등급은 기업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실험 결과를 통해 각 헬멧이 얼마나 안전한지 직관적으로 알게 해주는 지표인데요. 씨이, 케이씨 인증은 충분한 안전보장이 아니라 최소한의 안전보장을 의미하기 때문에 정말 안전한 헬멧, 특히 강하고 회전 충격으로 인한 뇌진탕 위험 방지 등에는 이 버지니아 공대 오 스타 등급을 보고 판단하는 게 필요합니다. 라이딩 낙차 사고와 충돌 설계를 기반으로 스물네 번의 충돌 테스트를 진행하고 라이더의 머리를 얼마나 잘 보호했는지 수치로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모든 헬멧이 여기에 있는 건 아닙니다. 오픈 몰드로 아무렇게나 만드는 중국산 헬멧은 여기에 없습니다. 진짜 제대로 설계되고 제대로 만드는 헬멧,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헬멧들 이삼백 개가 모여 순위를 겨루는 이 콜로세움에서 트렉의 로드 헬멧, 벨로시스와 발리스타는 둘 다 모두 당당하게 별 다섯 개 만점을 받았습니다. 트렉 헬멧은 안전하다. 그게 끝이 아닙니다. 트렉 헬멧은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특히 이번에 새롭게 나온 테테드라코스 프로젝트 원 테마는 마돈 팔 세대 출시와 함께 정말 멋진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도색의 압도적인 질감과 우아한 컬러감을 보여주는 이 연보라빛 컬러는 테테드라코스 프로젝트 원 컬러인데요. 레이스의 선두 혹은 팩 사이에서 존재감을 나타내는 라이더를 의미하는 테테드라코스라는 단어에서 가져왔습니다. 기존 벨로시스와 발리스타의 다양한 컬러감도 정말 좋았지만 이 연보라빛 컬러감에서 느껴지는 메탈릭한 강렬함과 그 속에 숨겨진 우아한 매력은 이 실물을 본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감동이 있을 것입니다.
트렉의 로드 자전거 헬멧은 벨로시스와 발리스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각 라이더가 원하는 방향에 따라 무게와 통기성을 원한다면 벨로시스를, 공기 역학적 성능을 무엇보다 원하는 라이더라면 발리스타를 선택하면 됩니다. 테테드라코스 컬러인 벨로시스를 먼저 보겠습니다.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여 삼 세대까지 진화한 이번 벨로시스. 세계적인 선수들이 모여 경기를 진행하는 월드투어 레이싱에서 리들트렉 선수들이 현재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헬멧입니다. 제품의 무게는 에스엠 사이즈 기준 이백오십 그램, 초경량까지는 아니지만 밉스가 들어가 있고 안전도 검사 오 스타를 받은 로드 자전거 헬멧 중에서는 상당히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특히 이전 웨이브셀이 들어간 트렉 헬멧을 기억하신다면 우리 트렉 헬멧이 이렇게 가벼워졌어? 라고 말할 정도로 엄청난 다이어트에 성공한 것을 알 수 있죠. 이는 신형 벨로시스에는 밉스 에어 안전 시스템을 사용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각 포인트마다 결착 부위가 있고 나머지는 좌, 우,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구조를 가져감으로써 혹시나 모를 낙차 시 이 내피가 회전 충격을 완화시켜 뇌진탕 발생 확률을 효과적으로 줄여주게 됩니다. 이러한 밉스 시스템은 에어로 헬멧인 발리스타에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aerodynamic하게 생긴 이 발리스타는 리들트렉 선수들이 평지나 강한 스프린트 시 빠른 속도가 필요한 스테이지에서 주로 사용하는 에어로 헬멧입니다. 둥근 타원형 쉐입에 뒤로 길게 빠진 꼬리가 인상 깊은데요. 스물다섯 번의 씨에프디 모델링, 오십 개 이상의 시제품 생산, 다섯 번 이상의 실제 풍동 실험을 거치고 월드투어 선수들의 실제 피드백까지 반영된 쉐입으로 단순히 공기 저항을 줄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헬멧에 공기가 더 오랫동안 붙어있게 만들기 위해서 뒤쪽의 압력은 높이고 공기 저항은 오히려 줄어들게 되면서 라이더가 더욱 빠르게 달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매직을 보여줍니다. 신형 발리스타는 이전작에 비해 오 점 사 와트 더 적은 힘으로도 같은 속도로 달릴 수 있게 되었고 무게는 더욱 가벼워져 에어로 헬멧임에도 불구하고 이백칠십오 그램의 무게를 보여줍니다. 더 먼 거리를 더 쾌적하게 달리기 위해서는 통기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발리스타에는 앞쪽 큰 통풍구 세 개가 존재하고 상부 에어 채널을 통해서도 시원한 바람이 들어가 뒤쪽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실제 삼십오 도가 넘는 무더위 속에서도 그리 머리가 답답하다는 느낌이 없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벨로시스에서도 극한의 통기 성능은 눈여겨볼 만합니다. 컴퓨터를 통한 유체 역학 모델링을 통해 그리고 실제 풍동터널 실험도 수차례 진행하면서 최적화된 공기 흐름 설계를 만들어내었고 이렇게 수많은 통기구멍을 통해 머리의 시원함뿐만 아니라 이전 벨로시스보다 사십오 킬로미터 속도에서 십팔 초 더 빠른 새로운 디자인이 탄생했습니다. 안전하고 예쁘고 시원한 헬멧, 이게 트렉 헬멧인데요. 여기에 마지막으로 편안함까지 한 스푼 더해줬습니다. 벨로시스와 발리스타에는 특이한 피팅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바로 이 얇은 싱글 레이스를 통한 삼백육십 도 보아 핏 피팅인데요. 어찌 보면 이렇게 만들었냐 싶을 정도로 굉장히 얇고 힘없게 보이는 이 single lace 다이얼 피팅 시스템은 오, 이게 썼을 때 비로소 그 진가를 느끼게 됩니다. 사람마다 머리가 생긴 게 다 다르잖아요. 근데 딱딱한 형태의 헬멧 쉐입이 딱 고정되어 있다면 머리 어느 쪽이 좀 불편하고 낀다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나의 틀로 모두 다 가두는 게 아니라 얇은 한 줄의 레이스가 부드럽게 머리를 감싸주면서 뒤를 이 보아 다이얼로 다른 게 아니라 이 진짜 이 보아 다이얼로 섬세하게 단단하게 조여주는데 이게 정말 편한 최고의 커스텀 핏을 제공합니다. 트렉 벨로시스 밉스 헬멧의 가격은 삼십육만 구천 원, 오씨엘브이 카본이 사용되었고 세련된 디자인과 최상의 안전을 보장하는 트렉의 로드 자전거 헬멧답게 가격은 좀 상당하지만 파손 보상 정책, 브랜드 가치, 안전성과 디자인을 고려한다면 최상급 헬멧 하나 고려할 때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트렉 발리스타 밉스 헬멧의 가격은 삼십일만 구천 원. 헬멧이 많아지다 보면 에어로 헬멧 하나쯤은 가지고 싶어지는 그 마음, 이 트렉 발리스타 헬멧으로 해결하세요. 극강의 에어로 성능과 편안한 피팅 시스템, 그리고 예쁜 테테드라코스 컬러는 라이더의 만족감을 극대화시켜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다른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Good morning ride safe, 루나틱 사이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